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초목원입니다. 오늘도 문경 경매장 왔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오늘 제가 좀 늦게 왔어요. 시간이 다 돼서 1시 다 돼서 도착했는데 지금 막 1시인데요. 전에는 여기 오면은 뭐 좀 늦게 와도 안에 주차장 안에 차를 세울 수 있었는데 지금은 좀 늦게 오면은 이 주차장 안에 차를 세울 수가 없어요. 이렇게 꽉 찼어요. 그리고 이 주변에도 전부 다 주차가 엄청 차들이 많이 와가지고 엄청 복잡해요. 그러니까 이 안에 주차하시려고 그러면 좀 일찍 와야 되고, 오늘은 또 어떤 물건들이 나왔는지 한번 둘러보고 그 물건들이 또 경매 가격은 얼마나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꽃차가 두 대나 보이네요. 와, 소나무 분재가 좋은 게 많네요. 와. 야, 사장님 이런 거는 몇 년 된 거예요? 25년? 우와, 25년 됐답니다.
흉도 없고. 이거요?
네.
물만 자주 주면 안 죽어요.
물을 자주 줘야 돼요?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요새는 매일 줘야죠. 날 더우니까.
아침 저녁으로.
하루에 한 번은 꼭.
한 번요. 물을 하루에 한 번씩 줘야 된답니다. 우리 같이 게으른 사람은 갖다 놓으면 죽어요.
게으른 사람 갖다 놓으면 부지런해지지. 물을 자주 주니까. 저 앞에도 보시고.
이쁜 거 많이 나왔어요. 아, 좋다.
이건 또 마시고.
오늘도 분재 보고 많이들 오신 것 같은데 분재 좋은 거 많이 가져오셨네요. 이따가 보겠습니다.
사람이 뭐 그리?
경매 시작했는데요. 내가 들어가서 찍을 자리가 없어요. 그냥 여기 뒤에서 이렇게 보다가 가겠습니다. 아, 오늘 고제 문, 옛날 문이 많이 나왔어요. 어느 사장님께서 옛날 문을 한차 싣고 오셨어요. 녹그릇도 보이고. 와, 미싱다리가 좀 상태가 좀 녹이 많이 쓸었네요. 관리가 안 된 것 같아요. 관리 안 되고, 이게 이런 거는 시골에서 바로 가지고 나온 거예요.
있는 모양이네. 아, 또 이런 거 진짜 원래 처박아 놨던 거다.
이런 거는 갖다가 가져가서 손질 싹 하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우리 집에 이런 게 많은데
아, 이런 거는 들고 다닐 수가 없어요. 아, 이거는
저거 딱 우리 집.
좋은 데 갖다 놓으면은 이거 완전히 자연이네, 자연.
보리차처럼 우려 먹어도 돼요. 예. 보리차처럼 우려 먹고 여름에 더울 때는 그냥 그 냉장고 넣어놨다가 시원하게 드셔도 좋답니다. 보리차 여름에 냉차로도 드십니다 이거. 자, 또 만개세요. 보리차보다 낫죠. 이게 뭐 고혈압, 당뇨 이렇게 다 잡아줍니다. 이게 소화 잘 시키고. 자, 이마, 예, 만개세요 또. 만 필요하신 분. 세 개요.
이거 어디서 집에서 가져오시는 거예요?
이제.
아, 산 거예요.
아, 여기서 샀어요?
예쁘네, 그죠?
얼마예요?
이거 만. 자, 또 만. 자, 또 만 개씩 만. 만. 몇 개 안 남았어요. 만 한 개씩 만.
황 회장님 걸 빼라래.
자, 만. 여기 만 한 개씩.
아, 여기 빨간색 만 하나 더.
만 한 개 더. 자, 또 필요하신 분. 몇 개 남았어요? 다에 몇 개 남았냐고?
노란색하고 세 개.
세 개.
예? 예, 예.
아, 그러니까. 자, 세 개. 이거 떨입니다, 떨이.
물을 다 태우세요.
떨이. 세 개만.
아, 상관없어요.
한 개? 아니, 이제 올라가야지. 세 개 여러분이. 자, 세 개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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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5천. 2만 5천.
올라와.
2만 5천. 좀 더 떨이는 좀 싸야지, 그죠? 2만 5천. 자, 이거 뭐 죄송하라 뭐라 이거.
송엽.
예?
송엽.
송엽국. 송엽국. 자, 이 단지 뚜껑 값만 나오면 드립니다.
제가에서 막 오늘 6,000원씩 보내게.
11,000원. 만, 만, 2만, 2만. 이제 단지 뚜껑 값도 안 나왔어요. 2만, 2만. 좀 더 나와야죠. 이제 단지 뚜껑 값도 안 나온다.
참치가 좀 섹시.
2만, 2만, 15,000, 15,000.
백매치는. 돈 줘요. 예, 돈 드려야지. 예, 선물로 드릴게요.
이거 좀 더 해봐요.
제가 할게요.
15,000. 이거 15,000 되겠어, 이거.
이래, 이래.
15,000 낙차. 좋아하시면.
하나 더 있어요.
자, 이것도 15,000. 이것도 15,000. 자, 15,000 계세요? 이거 10,000원 할래요? 작은 거 뺏어줄게요. 10,000원 드립시다, 이거. 네, 작은 거. 10,000원 낙차. 이렇게 뺏으면 돼요.
야, 이거.
자, 갑니다. 갑니다.
이거. 민들이요. 이거 15,000원.
이거 15,000.
15,000원.
빈돌인가 뭔가 뭐 비돌인가. 15,000.
병꽃.
병꽃. 병꽃 11,000원. 만. 만. 자, 만원 계세요? 병꽃. 만. 병꽃은 나무가 굵은데.
안 나무고.
나무가 굵어요, 밑에.
이거 나무예요. 이거 분재하세요.
나무가 굵어요. 자, 만 개씩만. 만 또 여러분이. 15,000. 15,000 낙차. 이 딸기가 많이 열렸다. 이 딸기가 지금 10,000원치 열렸네. 딸기가.
옹기 뚜껑이야, 옹기 뚜껑.
딸기 안 와. 거짓말하지 뭐 굉장히 달아요. 흰 건 하나도 없고. 아, 갑 떨어지고 너까지 있다 먹으면 맛있나요? 그죠? 자, 두 개. 딸기나무 두 개. 11,000원 합니다. 뚜껑값도 안 나와요. 만. 만 안 계세요? 2만.
뚜껑이 많아졌다는 거.
2만. 2만.
어이, 딸기 달렸다.
맨 만은 뭐, 아니, 맛있어, 근데. 15,000. 15,000. 만원 두 분이에요. 15,000. 15,000.
아유, 말을 떼놓고 엄지로 다녔어.
15,000 안 계세요?
15,000.
예, 낚시 빨리 하세요. 가시는 거. 계약 가시는 거.
말발도리.
말발도리. 말발도리 만.
화분이 맛있어요.
만. 이것도 이쁘네. 화분이 이쁘게 조각했네.
화분이 돌이에요.
돌이랍니다. 돌, 화분이. 자, 만 계세요, 만. 만. 2만 갑니다. 2만. 자, 만나고 2만. 2만. 만졌으면 찍어야 돼요. 만지면 찍어야 되는 거예요. 경매장 거기. 자, 15,000. 예, 2만 갑니다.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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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 낙찰.
2,000.
남천. 산나무 남촌이라 뭐라 이거. 야, 화분이 멋지다. 화분이 군항관대기죠. 자, 만 갑니다. 만. 예, 아이고, 모처럼 만 많이 올라오셨네. 5분, 6분, 7명, 예, 7분이네. 2만 갑니다. 화분값만 내고 가세요. 화분값. 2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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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2만 바로 드립시다.
화분 2만 원 못 사.
못 사지. 2만 낙찰. 못 사니까.
여기 25,000 나왔어.
낙찰해가지고 안 돼. 이미 낙찰했어.
사장 내건 반값 줘요. 나 미친다니까 내가.
빨빨 줘.
전화 하지 말라니까.
그러니까 빨리빨리 하셔야 돼. 빨리빨리. 자, 이거 소사. 이거 뭐 중학교 소사 되겠네. 중학교 소사. 예. 크기가 중학교 소사. 예. 자, 소사나무가 분재는 잘 큽니다. 이게 소사나무는. 자, 2만 출발합니다. 2만. 예, 이것도 여러분이다. 3만 갑니다. 2만원 내고 3만, 4만, 4만, 4만. 나무 좋잖아요. 이 밑에 목대 보세요. 자, 4만. 4만 계세요?
아니 아마 7, 8만 원 나와야 돼.
4만. 예, 분재원에 가면 10만원 알려 못 사요, 이런 것도.
10만 원 넘어가야 되죠.
예. 4만.
저 10만 18, 아마 7, 8만 원 더.
자, 드디어 소나무 분재 나왔습니다. 목대 좋지요? 목대 좋지요? 4만. 4만 안 계세요? 4만. 5만. 제가 말씀드릴게요. 5만 안 나오면 입찰시키랍니다. 5만 이상 나와야 돼. 자, 5만 찾아보고 안 계시면 입찰시킬게요. 5만.
5만.
5만. 5만 누가 있어요? 자, 또, 누구?
땅이
5만 또 한 분 하시는데. 자, 6만 갑니다. 6만. 6만. 이거 5만 되겠어요, 이거. 이거. 조금 약하니까. 자, 5만 낙찰.
신랑 가게가 나와서 20개예요.
와송 20개. 이거는 베란다나 어디 마당이나 놓고 이렇게 키우다가요, 이만큼 크면 잘라가지고 요구르트랑 아침에 갈아 먹고 그러면 항암 효과가 최고라지요. 예. 이거 20개입니다. 20개. 와송 20개. 만에 바로 드릴게요. 빨리 손 대세요. 만. 만 한 개세요? 예, 만 바로 드릴게요. 또 어디 계세요? 어? 아, 정신없어. 손 막 들으랄 때 빨빨 들어요. 그래야 빨빨 들지.
내가 여기 지켜 있어야죠.
이것도 바로 5만 갑니다. 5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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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가야 돼?
10만.
자, 7만. 7만.
이 밑에 나무를 보세요. 아까 그거하고 위에 흉도 없고.
아, 나무가 좋아요. 굽도 좋고. 예. 상처가 한 개도 없어요. 아까 거를 좀 이거 자르는 게 있는데 이게 상처가 하나도 없어요. 자, 7만 계세요. 지금 10만 넘어야 된다는 거 들었잖아.
지난주에 12만씩 나갔어요.
맞아. 자, 오늘은 좀 싸게 드릴게요. 7만. 7만. 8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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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만 드립시다. 빨리빨리 결정해. 안 되면 어디 쳐.
한 번만 더 찍어요.
8만 할수 누가 찍었어? 7만. 네, 8만 남지.
왜냐면 12만 원 달려야 돼, 저거. 근데 오늘 이거 뜨거우니까.
이것도 8만 일단.
고!
자, 8만, 9만 가. 두껍고 이게 좀 좋지. 이 소나무가 약간의 차이로 가격 차이 많이 나더라고요. 약간의 차이로. 상태 좋네요. 9만. 9만. 9만 하겠어, 9만. 낙찰요. 10만. 10만.
아버님.
10만 계세요?
9만 원.
10만. 10만. 10만요? 예. 11 갑니다. 11. 11. 11 안 계시면 10만. 이것도 일단 5만 출발할게요. 5만, 7만 갑니다. 7만. 기본 7만 나와줘야지. 7만. 7만, 8만 갑니다. 8만. 8만. 8만, 9만. 9만. 9만, 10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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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만 안 계시면 9만 낙찰. 9만.
야, 또 찍네 오늘.
아, 이거 근상이네, 근상. 뿌리가 여기까지 올라온 겁니다. 뿌리가 여기 위에부터 중간부터 밑에가 뿌리고요. 여기 위에부터 몸체입니다. 근상이에요. 아주 수형 잘 잡았고요. 순 잘 올라오네요. 자, 이것도 8만 출발합니다. 10만, 10만. 이거 나무 좋네. 10만, 10만, 11, 10만 여러분 11. 좋은 거는 다 주식이죠. 보는 눈은 똑같아요. 11, 11, 11요.
많이 찍지 말아요.
낙찰.
그래, 많이 찍지 한 30만 원씩만 찍으세요.
뭐 얼굴 찍지 말고.
많이 찍지 말고 한 30만 원씩만 찍으세요.
자, 이것도 완전히
이건 더 좋네.
더 좋은지 말지 뭐 주인이 어떻게 알아? 손님이 아는 거지.
아니, 이게 더 나올 거야.
아, 손님이 좀 아는 거예요. 8만 출발합니다. 예, 12.
예. 80대 차가 80대.
11, 11. 자, 8만 출발합니다. 8만. 8만. 자, 8만 하겠어요?
이제 늦게 사시면 못 사요. 세 개밖에 안 남아.
8만. 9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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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만이요? 10만 갑니다. 10만. 수영이 기가 막히게 잡힌다. 수영이. 그죠? 수영을 기가 막히게. 11. 11. 11. 11. 어디 갔어?
여기요.
얼마나 얘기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막 주는 거예요, 지금. 자, 8만. 8만. 10만, 11. 11. 11. 한 개 10만 낙찰. 마지막 4만 갑니다. 4만. 한 개에 10,000원씩 나와야 돼. 봐. 25,000원에 바로 드린답니다. 25,000.
인터넷에 3만 4천 원인가 그래요.
예. 인터넷 34,000. 야, 2만 계세요? 2만.
이개봉.
2만.
2만 원
어디? 2만. 좋아요. 25,000 계십니까? 25,000. 25,000. 25,000.